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진리의 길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매이고 욕망에 매이고 헛된 것에 매여서 자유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참 진리 되신 우리 주님 안에서 온전히 자유를 누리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이백칠십구 장 드리겠습니다.
위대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 버려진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 버려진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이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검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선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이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넉넉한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신 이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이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이 땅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 풍성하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나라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매우 혼란한 가운데 있습니다. 마음이 완전히 나뉘어 있습니다. 주님, 대통령 선거 잘 마치게 하시고 이 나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인도와 파키스탄에서 전쟁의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주님, 핵무기를 가진 나라가 전쟁을 하면 온 인류가 멸망의 길을 가게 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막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땅에 복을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무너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너희는 거룩하라 라는 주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침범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최근에 전기차가 자꾸 폭발을 해가지고 전기차를 타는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기차는 참으로 좋은 것입니다. 휘발유와 같은 화석 연료를 대체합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고 환경을 보존하는 데 유익한 차가 전기차입니다. 그러나 이 전기차를 잘못 다루게 되면은 배터리가 폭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큰 재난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법궤, 이것은 참으로 귀하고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움직일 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법궤였습니다. 그러나 이 법궤를 잘못 다루게 되면, 이 법궤의 거룩함을 침범하게 되면은 이 법궤로 인해서 큰 재난을 당하게 됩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라. 아멘. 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주전 천칠십오 년경 아벡 전투라고 하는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의 전투가 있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크게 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궤를 마치 전리품처럼 여기면서 자기들 성읍으로 가지고 갔습니다. 그들이 에벤에셀부터 아스돗까지 갔습니다. 에벤에셀은 아벡 전투가 일어난 근처의 도읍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부터 블레셋의 중심 도시인 아스돗까지 약 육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정도를 이동해서 법궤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이 절 말씀 보면요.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다곤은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신이었습니다. 이 신은 반인 반어, 반은 사람의 형태이고 반은 물고기의 형상을 한 블레셋 사람의 신이었습니다. 이 신은 그 당시 중동 지방에 널리 퍼져 있던 신이었습니다. 이 다곤의 곁에 하나님의 법궤를 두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다곤 신전 안에 마치 전리품처럼 놓아 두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에게 큰 재난이 일어나게 됩니다. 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여호와의 궤를 다곤 신상 옆에 두었더니 이 다곤이 엎드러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손상한 결과 다곤이 엎드러졌습니다. 엎드려졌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나팔입니다. 이것은 경배하다, 항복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다곤의 신상이 넘어졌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항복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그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곤을 다시 일으켜서 세웠습니다. 그러자 그 다음 날에는 더 큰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또다시 이 다곤의 신상이 넘어졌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히 넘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머리와 손목이 끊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침범한 결과로 다곤 신상의 머리와 손목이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문지방에 손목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방신과 우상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 능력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않더라. 다곤의 제사장들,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다곤의 손목이 놓여져 있던 문지방을 특별하게 여겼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그것을 밟으면은 자기 신상을 밟는 것이나 다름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관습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궤 앞에 있었던 다곤 신상이 엎어지고 깨어진 이야기가 그 후손들에게도 계속 전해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더 큰 심판이 나타났습니다. 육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한 결과로 하나님의 징계의 손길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독한 종기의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종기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오팔림인데 이것은 쥐가 옮기는 페스트의 일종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재앙으로 인해서 망하게 되었습니다. 죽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사무엘 선지자 당시에 이스라엘 땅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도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맞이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늘 기억하고 훼손하지 않음으로써 이 땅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은혜와 복을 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소중한 의미와 교훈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늘 의식하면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의식하지 못하게 되면은 쉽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상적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늘 의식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의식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믿지 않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영적으로 무지몽매하기 때문입니다. 곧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블레셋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서 무지몽매했습니다. 영적으로 무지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법궤를 전리품처럼 여기면서 우상신전에 두었다가 큰 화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습관화 되어 버릴 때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것을 종교사회학에서는 거룩한 상징과 의례의 소외라고 합니다. 자주 거룩한 상징을 보고 자주 예배와 같은 예식을 행하다가 보면은 나중에 그것이 일상적인 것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속에 들어있는 거룩한 의미를 잊어버립니다. 그 예식을 제정해 주신 하나님의 거룩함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스펄전 목사님과 관련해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천팔백 년대 영국의 최고가는 설교가였습니다. 위대한 목사님이셨습니다. 그 당시 영국에서 가장 큰 교회 메트로폴리탄 터버너클 교회를 건축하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보니까 그 목사님이 예배당 안에서 앞에 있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사모님이 물어보았습니다. 목사님, 십자가를 바라보니까 너무나도 감격이 되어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십니까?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아니요, 내가 십자가를 바라봐서 감격이 되어서 눈물을 흘린다면 얼마나 좋은 일이겠어요. 내가 예전에는 십자가만 보아도 눈물이 흐르고 우리 주님의 은혜에 기억하고 감사했는데 요즘에는 십자가를 보아도 통 감동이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 모습이 너무나도 한심하고 딱해서 눈물이 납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과 같이 위대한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도 오랫동안 거룩한 상징 십자가를 바라다 보면은 그것이 습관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거룩한 의미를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매일매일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또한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이 습관화가 되어버려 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거룩하신 우리 주님의 손길을 잊어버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늘 의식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순간순간마다 체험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구약의 율법을 보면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면은 반드시 그것에 대한 대가로서 속건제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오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거룩한 성물, 그것을 우리가 잘 모르고 훼손하거나 범죄하게 되면은 반드시 속건 제사를 지내서 그 죄를 씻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도 거룩한 하나님의 법궤를 함부로 다루었습니다. 그 거룩함을 훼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나중에 금종기 다섯 개와 금쥐 다섯 개를 속건제로 드림으로써 그들에게 퍼졌던 종기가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게 되면은 우리는 좋지 않은 길, 징계를 받는 길, 망하는 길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함을 늘 의식하면서 그 거룩함을 훼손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귀하게 보시고 아름답고 복된 삶을, 축복된 삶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웃시야 왕과 다윗 왕의 이야기입니다. 웃시야 왕도 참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여호와의 전에서의 분향을 자기가 직접 하려고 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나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왕위까지도 자기 아들에게 남겨주고 말년을 초라하고 불쌍한 모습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결코 침해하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 대표적인 모습이 사울을 살려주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울이 비록 다윗에게는 원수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 왕, 그를 해할 수 없다. 그를 해하게 되면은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침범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살려주었습니다. 그 결과 다윗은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왕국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결코 침해하지 않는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 생활을 오래 하다가 보면은 우리 가까운 데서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한 교회 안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침해하는 경우들이 때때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침해하지 맙시다. 그래서 다윗 왕처럼 축복을 받고 하나님에게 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고 우리 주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믿음의 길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과 우리 주님을 그 거룩하심을 침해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심을 마음속에 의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기억하고 마음속에 간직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을 위해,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